볼리드 잘 타는 사람, 볼리드 4명 vs 순부형 센토 DH인가 그거 한번 해보게. 내가 진짜 고수다. 아 진짜 돌피다. 아 진짜 왜 그래? 고수라니까 왜들 그러는 거야? 시청자 비하가 아니라. 민호님 볼리드 팀 우물 돌핀 의민 이거 어때요? 말 잘하세요. 아 저는 실력을 몰라서. 그럼 이대로 해 그러면. 아니 그리고 이 센토 DH 잘 타시는 분. 아 근데 이 사람 너무 고수인데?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게 내가 이래서 끌기 고수만 오라는 거야. 고수와 초보의 차이를 제가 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고수는 그냥 깔끔해. 딱 이거야. 봐봐. 저 고수예요. 딱 왔는데 바로 비키니 미소. 민호님 빼고 나가봐봐. 잠깐만 3명 잠깐 킵할게. 진짜 자기가 끌기 진짜 잘한다 하시는 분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죠. 아니 겉만 보고 판단할 때도 있어야 돼. 잘하는 사람 한번 오시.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들어가. 아 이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시 들어오세요. 어 뭐야? 저 호준이 아니야? 아 짜포준이야? 야 짜포준 들어와. <laughs> 일단 썸네일 문호준이라고 하게. 야 레벨 제일 낮은 사람이 나가. 75, 227, 66. 야 민주주의 투표. <laughs> 야, 딱 세 보이잖아. 혹시 볼리드 유저 중에서 출부 찍으신 분 있나요? 출부? 다 드래프트 찍었네. 자 아무튼 순부형 대 이제 끌기형 이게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좀 이분이 난이도 조절을 해주시기 때문에 일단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이거 팀전이니까 순위 만드는 쪽으로 좀 해보시죠 저희. 이게 왜냐면 순부형이 이게 순위 만들면서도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보고 싶어가지고. 아 저도 이제 고수 라인이죠 저도. <laughs> 자 가봅시다. 일단 파란 팀이 그냥 블루 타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 민호님 혼자 싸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민호님이 차라리 나는 1등을 하면 좋겠어. 끌기형의 고수는 진짜 이게 손 타는 거구나 이런 걸 좀 보여줘야 되니까.
야, 민호님이 내 뒤에 있네. 근데 잠깐만, 이거 드래프트 찍었다 했잖아. <laughs> 야, 마지막에 부스터 없는데 <laughs> 순간 부스터로 그냥 벌려버리네. 야, 그러니까 이게 현재 끌기형 카트의 현 시점이라니까. 나는 순부팀이 계속 지면 좋겠다. 끌기의 희망. 어? 야, 민호님 1등 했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손가락 차이라는데, 그러면 끌기 잘 맞는 사람은 끌기가 순부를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멀티에서도? 그냥 정답이 없게 만드는 게 그게 의도겠지? 아, 솔직히 공방에서 순부 마스터하는 사람 보기 매우 힘들다. 아, 그것도 맞죠. 아, 저기 씨 소금 뿌려야 한다니까 저기. 배진이 보내줘야겠다.
<laughs> 밀어버려. <laughs> 아, 이게 순부가 거의 미사일이야. 직진 들어가 버려. 까비.
호준이가 밀었네.
바로 중대2 만들어버리기. 그러니까 이게 타임 어택 기록으로 봐도 순부가 월등하고 팀게임에서도 공격용으로 쓰니까. 그러면 내가 한번 가볼게. 야, 나랑 바꿀 사람. 아, 근데 민호님이 가면 야, 아 그럼 이대로 go. 솔직히 내가 순부를 잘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잘 달릴 수 있는 카트가 이제 끌기니까 이걸로 하면은 또 어떨까? 아, 팀 킬 안 하죠. 저 팀 킬 하는 사람 제일 싫어요. <laughs> 아니, 라인이 달라져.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달릴 때는 행복한데 이제 뒤에서 미니맵에 막 펑펑펑 올 때마다 이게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출부를 찍어서 그렇지 드래프트를 찍었다면 그래서 비벼지는 걸 수도 있어. 근데 상대가 또 드래프트 거리를 안 주는 실력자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앞에 있는 사람이 우리 팀이니까 그런 건데 이제 상대 팀이어봐. <laughs> 아, 이게 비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드래프트를 찍어야 되나? 끌기가 멀티에서 버티려면은? 답이 없는 게 사실 재밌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제가 출부를 10을 찍어가지고 먼저 튀어나가니까 이렇게 붙으면서 가는 거거든요. 근데 드래프트 또 몰빵하잖아? 그 초반부터 순부가 치고 나가가지고 그게 또 안 잡힌다? 그래서 또 반반 섞기에도 뭔가 또 약하고. 아니 유튜브 영상 보면은 끌기차로 타임어택 영상이 안 올라와. 전부 다 순부차로 올라와. 그러니까 나도 뭔가 아, 네, 나도 끌기가 좋은데 이게 타면 안 되는 건가, 그러니까 선입견이 생기는 거야. 많이 좀 올려주세요 고수님들. 뭐야 이거. <laughs> 그냥 상대 끌기차도 현타 온다고. 야, 그냥 뭐 민우님 드래프트 거리도 안 닿았을걸 막판에. 야, 그쪽에 한 명 나가봐. 순부 잘 치는 사람 이거 들어오고 내가 절로 가볼게. 아 뭐야, 한 명도 없어? 아니 기다리면 와. <laughs> 복무님 잠시 자리 좀. 일단 키. 아, 예, 아, 잠시 예. <laughs> 저 순부형 순부 잘 치신. 523 잘해. 또 비키니 미소인데. 잘해 잘해. 저 복무인데 너무 맛있다. <laughs> 아니 복무라더니 잠시 일단은 이거 좀 테스트 좀 해보게.
오씨. 끌기들 힘내! 망했어! 이제 저걸 어떻게 잡아? 일단 최대한 막아. 최대한 막아. 아씨, 진짜 존나 헷갈네. 그러니까 이게 끌기 유저 입장에서는 저거 하나하나가 압박이 존나 심해. 하지만 모른다. 막아주고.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어차피 민호님이 지금 드래프트 찍었으니까 내가 올라가봤자 방해만 돼. 어? 밀어줘. 그렇지. 아, 제발! 어우, 나이스. 아, 민호님이 잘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샤샤. 갑자기 판도가 바뀌는데? 아, 이게 진짜 이게 실력 따라가는 건가 그냥? 순부맵이 또 뭐 있지? <laughs> 이거 비벼볼만 하지 않을까 이거? 일단 제가 고수기 때문에 먼저 가겠습니다. 뭐야 저거? <laughs> 그만해 이제. 야, 이제 10초 됐어 게임 시작한지. 그만해. 아, 자, 그만둬. 아, 나 드래프트가 지금 0이야 포인트가. 그래도 계속 붙기만 한다면. 그래, 테러 라인으로 가자. 그렇지, 그렇지. 순부 발동 못하게 그냥 라인 계속 건드려.
<laughs> 날 빨고 와! 아, 미친. 아이씨. 하, 현타. 사실 프리셋이 나는 이런 거 있으면 좋겠어. 스탯을 카트바디 하나당 A 타입, B 타입 해가지고 내가 설정한 거를 바꿀 수 있는 거야. 솔직히 부스트우드 같은 경우에는 드래프트를 찍는 게 맞아요. 왜냐면 초반에 보셨잖아요. 출부십 찍어봤자 금방 잡혀. 좀 그렇게 하면은 끌기형 카트를 어떻게든 좀 운영을 한다는 느낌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맵 고르고 저 잠시만요 딱 나가. 그래놓고 저 스탯 다시 찍고 올게요 또 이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냥 순부 타야겠다 이게 좀 있는 것 같아. 루찌 빨아야 돼서 안 해준다고요? 아니 다른 데서 빨아. 이런 거 가지고 빨지 말고. <laughs> 재훈이 형 루찌 수급은 여기서 하지 마시고 다른 데서 수급하세요. 아 이런 거는 좀 A타입 B타입 이렇게 스탯이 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 먼저 갑니다. 오케이, 스탯 10포인트 다 쓴 거야. 자, 잡혔어. 자, 이제 벌써 이제 비벼야 돼. 전쟁이야 이제. 들어가 그냥. 순부 못 치게 들어가 그냥. 라인 꼬여버려 그냥. 좋아 좋아 민호님 좋아. 내가 진짜 잘해볼게. 우리 팀 뒤에 두 명은 뭐 파티에 둘이서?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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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망했어! 야 망했어 망했어! 야 뒤에 순부 온다. 나 살려줘! 나 무서워. 나 코너 만난다. 나 가. 오 민호님 테러라인 좋아. 살려줘 살려! <laughs> 살려. 잠깐만. 나도 들어가면 돼. 오케이, 저러면은 순부. 오케이 민호님 나 믿고 나 믿어줘. 됐다. 긁었다. 아니야 복구 됐어 복구. 와 디코 안 하는데 혼잣말 레전드네 진짜로.
오, 이게 팀전은 모르겠다. 팀전에도 끌기가 좋을 때가 많네. 약간 그냥 역할을 나누면은 괜찮은 것 같아. 역할을. 아, 근데 막상 이렇게 구도 잡고 하니까 재밌다. 단순히 테스트로 해보려고 했는데 나름대로 뭐가 보이니까 재밌네. 그럼 어찌 보면은 지금 이렇게 먼저 치고 나가는 요게 나쁘지 않은 듯? 출부 12? 그러니까 1등 유지가 아니라 그냥 상위권에 머문다는 느낌으로 한다면 10포인트도. 자, 호준아 가보자. 야, 순부형은 그냥 대가리 들이대야 돼. 그게 답이야. <laughs> 봤지? 그냥 이게 그냥 머리부터 넣어 그냥. 그러니까 내가 난 쓰레기다. 그러니까 난 테러 라인만 간다 이렇게. 아, 씨, 도망가네 씨. 오케이, 숨 못 쳤어. 아이씨, 제발. 지금 쳐버려. 빨리 빨리 빨리, 내거 빨아, 내거 빨아, 내거 빨아, 내거 빨아, 내거 빨아, 내거 빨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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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아, 아우, 야, 완벽했다. 한편의 전쟁 영화. 그러니까 이게 볼리드가 좋은 차는 맞아. 이 드리프트 가속 9가 무시 못할 수치라서. 아, 궤도전 차는 뭐. 자, 시나리오 한번 써보자. 자, 제가 먼저 치고 나갈게요. 그냥 다 뒤에 막아주세요. 그냥 바로 1등 박아버릴게. 수고해. 어?
근데 이게 순간 부스터도 가속력이, 그러니까 견인 속도 때문에 속도가 높아지면 좀 쓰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원작 비유를 하자면 드리프트 탈출력이 높으면 상관이 없거든. 속도가 빨라져도 드리프트 탈출이 되는 게 높으니까 딱 끊긴단 말이야. 그래서 만약 거리가 벌어지면 운동장이 아닌 이상 오히려 순부가 더 힘들 수도 있어요. 또 이 민우님이 여기 또 랭커거든. 중대한테 1등 잡히긴 했지만 저는 또 다른 랭커기 때문에. 야, 좋고. 역시 노딜 모맥. 여러분, 저 이거 노딜 꺼져 있는 거예요. 자동 부스터. 혹시나 말씀드리는데 저 지금 이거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안 쓰고 있는 거. 길드전이 나오면 이렇게 계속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야. 나는 진짜 이 클럽전이나 길드전 이런 게 정말 빨리 나오면 좋겠어. 그러니까 공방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포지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카트바디 성능 기준을 1등으로 보는 거거든. 근데 이제 내가 친한 사람들끼리 지인끼리 한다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야, 제발 끌기야, 비벼봐. 오, 오이씨, 오씨. <laughs> 야, 아니 끌기가 그러니까 난이도가 쉬워서 그런가. 야, 잘 패네.
와, 비벼 그냥. 직구라인 가야 돼 그냥. 먼저 가. 서로 양보하면 안 돼. 손해야 손해야 손해야. 이거 마지막 조심 잡히는 거야. 오, 나이스. 아니 그러면 잠깐만, 이거 그 뒤에 순위 나오는 거 표시 키면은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보이잖아. 그걸 키는 게 더 도움이 되려나? 순위 방향 센서. 아, 이거 센서가 존나 안 보이네. <laughs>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어어어어. <laughs> 안돼, 힘을 못 쓰고 있어. 와, 근데 순위 방향 센서는 이렇게 뭉쳐있으면 일단은 보기 힘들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거의 1대1 상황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되겠다. 밀어버려! 안돼! <laughs> 툭 치고 들어오네, 툭 치고. 일단 간이 대결을 해봤는데 총평을 해보자면, 끌기 형이 멀티로 봤을 때 기록상보다 순위로 봤을 때는 확실히 평균 이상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순간 부스터를 괴롭힐 만한 그런 스킬을 터득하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기도 해. 근데 개인전용으로는 좀 약간 기준이 있어야 돼. 약간 대회가 있어. 순위가 1등만 하는 게 아니라 점수 관리를 해야 돼. 근데 그럴 때는 또 끌기 형이 안정적이니까 좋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목표를 봤을 때는 끌기 형이 좋을 수 있는데, 약간 한 판 한 판 승리를 위한 거는 확실히 순부가 좋은 것 같아. 그리고 팀전은 그냥 실력 따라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밸런스가 맞춰진다 하면은, 아, 저 끌기 타는데 순부 못 잡겠어 이런 말은 점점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녹화본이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남 잘하는 거 보여줘서 뭐해.